아까 전에는 가슴이 분명히 컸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작아졌어?
제가 손도 나름 크고 코도 나름 있거든요, 코가.
응.
근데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실제 있습니다.
응.
코랑 비례한다던데 이 지랄.
아니요, 잠깐.
예. 네.
그 말인즉슨 그 말을 풀이하면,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벼랑 끝자락 두 남자의 B급 남녀 이야기 골방.
토크.
자, 저희가 이번에 골방에서 해볼 이야기는, 저희가 지난 영상은 우리 잠자리 필로우토크, 좋은 그런 대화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불끈한 남자도 바로 죽게 만드는, 하면 안 되는 그런 필로우 토크들.
네네. 네. 정신적 거세를 할 만한.
그렇죠. 정신적 거세. 그런 말들은 또 어떤 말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너 경험 많이 없지? 많이 안 해봤지? 요런 것들을 이 말인즉슨 못한다는 걸 약간 돌려서 까는 거죠.
어, 연애 안 해봤지? 와, 이 얘기 솔직히 들어봤습니다.
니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아.
근데 이게 최근에 들었다는 게 아니라, 저도 이제 나이가 먹고 이제 그래도 사실 멀쩡하고 부모님한테는 귀한 자식이고 그렇기 때문에 좀 저도 경험해봤지 않겠습니까?
음. 네. 그렇죠.
불특정 다수와 연애도 연애도 해봤으니까 어릴 때를 말하는 거죠.
네네. 네.
어릴 때.
네. 어떻게 보면 어릴 때 정말 신인급 선수가 베테랑을 만났네요.
그쵸. 그 말을 들었을 때는 자존심이 굉장히 상하더라고요.
자존감이 쭉쭉 내려갈 것 같아요.
그냥 박살나는 거죠.
그 사람이 자락씨의 애인이었잖아요.
음.
여자친구나 그랬으면 이게 바로 정신적 거세입니다.
그래서 기죽어서 이 여자친구와의 다음 잠자리가 기다려지지 않았습니다.
아, 아 여자친구였어요?
여자친구였습니다. 기죽어가지고 그 다음에 더 열심히 하려다 보니까 잘 안 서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신인급은 신인급을 만나야 되는데 이 신인급이 베테랑을 만나다 버리는 바람에.
그렇게 말할 거면 좀 가르쳐주지.
그러니까요.
좀 가르쳐주고 좀 어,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좀, 어, 좀 이끌어주고 했어야지. 그냥 방치해놓고 못한다 못한다 이러면 씨, 잘하냐고요.
저희가 뭐 항상 얘기하지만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하는 말이 어, 계란말이 아닙니다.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하지만 독설은 고래를 새우로 만듭니다. 잠깐만요.
네.
저 사실 고래는 아닙니다.
네. 고래는 아니죠. 멸치죠, 멸치. 자, 어쨌든 너 처음이지, 너 혹시 경험 없어? 요런 식으로 돌려서 얘기하는 거 남자가 받아들일 때는 그냥 모태로 들려요.
못해도 맞는데 모태로 들립니다. 모태. 모태 솔로냐 이런 이런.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맞아요. 어쨌든 요런 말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 자, 이어서 두 번째, 너 저번보다 별로야. 오늘 저희가 얘기하는 것들은 약간 마음에 상처가 되는 말들이에요. 저번보다 별로야 라는 말은 저번에는 잘했는데 왜 오늘은 왜 이래? 왜 이 꼬라지야? 뭐 요런 것들이죠.
아, 무슨 국대 축구 국대 감독입니까?
<laughs> 이런 말 들으신 적 있으세요?
그런 적은 없는데 들으면 진짜 안 좋을 것 같아서 와 한 겁니다.
네. 이거를 연인 사이에서 여자친구한테 들었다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이게 바로 정신적인 거세입니다. 이런 말 딱 듣는 순간 다음부터 더 안 됩니다.
사람이 힘을 빼고 뭔가 좀 이제 자연스러운 바이브에서 이게 진행이 돼야 되는데 잘해야겠다 잘해야겠다 하면 몸에 더 힘이 들어가고 뻣뻣해집니다.
맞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을 좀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항상 잘할 수는 없잖아요, 남자가. 매번 전교 일 등 하는 사람도 약간 컨디션이 떨어지거나 이렇게 되면 등수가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매번 잘하다가 뭐 한번 미끄러질 수도 있습니다, 남자도.
네네.
예, 본인의 컨디션 그날 하루에 따라서.
그쵸, 그쵸.
아, 근데 그거 가지고 너 저번보다 별로야, 너 저번에 잘했는데 오늘 왜 이래? 이런 식으로 하는 말은 남자의 자존감을 거의 뭐 지하 바닥 땅굴까지 떨어뜨리는.
왜냐면 남자가 이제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스트레스 받을 일도 있고 뭐 밤샘 근무를 해서 이럴 때는 평소보다 컨디션이 안 좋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럴 경우에는 좀 약간 이해해 줘야죠, 여자분이.
맞죠. 연인 사이에서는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지만 만약에 뭐 섹파다 이런 사이에서는 뭐 이런 말을 해도 됩니다. 아, 서로 일의 발전을 위해서.
됩니다, 됩니다. 아 그래? 다음에 잘해줄게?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데 여자친구 마음이 섞여, 감정이 섞여버리면 이런 말이 아프다고요.
네, 맞아요.
상처를 안는다고요.
어, 어. 혹시나 본인이 그날 좀 마음에 안 들었다, 좀 만족을 덜 했는데 남자친구가 벌써 끝났다, 그러면 오늘 왜 이래, 저번보다 별로 이런 말 대신에 옆에 가서 그냥 뭐 이렇게 좀 토닥여 주세요. 토닥여주고 오늘 많이 힘들었지, 머리도 쓰다듬어 주시고 뭐 한 번씩 쭈물탕도 좀 해주시고 요렇게 해주시는 게.
주물럭이면 주물럭, 주물탕은 뭡니까 도대체?
어. 자, 이어서 세 번째, 다른 사람과 비교.
아,
이런 비교 있잖아요. 막 연인 사이에요. 아, 근데 전 남친은 저번에 몇 번 했는데 전 남친은 이렇게 안 끝났는데, 요런 얘기하는 여자는 머리에 뇌가 없는 거죠. 이런 게 아니라 여자들끼리 있을 때 자기들끼리 뭐 얘기하잖아요. 아, 뭐 누구 남친은 그날 뭐 네 번 했다더라, 누구 남친은 그날 뭐 세 번 했다더라, 이런 거 있죠. 나는 한 번 하고 체력이 다 바닥이 났어. 그럴 때 막 약간 옆에서 이런 얘기하면 살살 끓는 거거든요.
그쵸. 비교한 거죠. 엄마 친구 아들.
응.
엄마 친구 아들이 왜, 실, 왜 밉습니까?
비교 때문이죠.
비교 때문이죠.
네,
마찬, 마찬가지입니다. 내 여친 친구 남친, 여친 친구 남친. 이거 진짜 이거 문제거든요.
맞아요.
왜냐면은 아니 그러면은 한번 피지컬 백처럼 모아서 하면 뭐 대결해 봐야 됩니까? 오세요.
아, 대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 정도면은 검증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이런 얘기를 딱 듣잖아요.
네.
이게 한편으로 의심도 됩니다. 의학적인 도움 없이는 이게 남자가 연속으로 세 번, 네 번이 가능할까요?
제가 봤을 때 도핑 테스트 해봐야 됩니다. 도핑 테스트.
예. 이 분명 댓글에도 내 남친은 세 번, 네 번 연속으로 가능한 이런 부-, 댓글 분명히 또 달릴 겁니다. 달릴 건데 모르겠습니다. 같은 남자 입장에서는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근데 살짝 의심은 든다.
연속이라는 게 여러분 하룻밤 사이에 네 번이 아니라요, 연속으로 그냥 바로 사정하자마자 바로 네 번을 말하는 건데 혹시 오해하실 수 있을까봐 미리 정해놓겠습니다.
연속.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내에 세 번 뭐 이게 아니라 어, 연속.
아요,
자, 그리고 뭐 대놓고 이런 비교하는 사람은 정말 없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남자든 여자든 자기의 전 남친이나 전 여친을 들먹이면서 비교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미쳤네요. 그분들은 이제 바로 국회에 그런 분들 징역 보내는 특별 법안을 상정해서 바로 법정 구속 및 징역을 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잠자리에서 전 여친, 전 남친 얘기하는 사람.
예. 판사도 듣자마자 바로 이 사람은 답 안 나온다 싶어서 십 년 구형 때릴 겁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는 대놓고 얘기하는 것보다 그냥 속으로 조용히 추억으로 간직을 해야지.
맞아요.
그 상대방 면전 앞에 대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 두 번, 세 번 죽이는 겁니다.
솔직히 이분은 산남봉으로 때려도 무죄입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 네 번째, 이제 서로의 몸매를 조금씩 지적하는 그런 말투. 그래도 여친 남친 사이잖아요. 아니 몸매 왜 이래, 왜 이렇게 이상해? 몸매가 왜 이렇게 처졌어? 너 뱃살이 왜 그래? 이런 소리 하는 것도 그건 또 약간 징역감이죠.
그렇죠.
예, 그런 게 아니라 살짝 뭔가 은연중에 돌려서
영화 씨는 여러, 여러 여자를 징역 보내는 전과가 있다는. 아, 지적할 게 너무 많아요.
이런 지적이라기보다는 이런 부분에서 몸매 비방이 좀 나오더라고요. 저는 옷을 입고 있어도 덩치나 이런 게 다 보이잖아요.
네네.
근데 옷을 입고 있는데 몸매가 좋아 보이는데 막상 서로 벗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거기서 뭔가 다른 모습이 나왔을 때 그럴 때 약간 요런 게 나오지 않나.
그런 것도 그런데 여자분들 체형 보정 속옷을 많이 입잖아요.
네네.
골반뽕, 엉뽕, 뭐 유구한 역사를 가진 그 승뽕까지 삼대뽕인데, 물론 이거는 외적인 모습을 잘 보이고 싶어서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근데 막상 그런 자리에서 아까 전에는 조, 좋았는데 뭐야?
어.
이런, 이런 남자 그렇게 말해버리면 죽이고 싶잖아요.
응.
그런 거랑 같은 맥락 아니겠습니까?
응. 그렇죠. 딱 이런 비유일 것 같아요. 아까 전에는 가슴이 분명히 컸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작아졌어?
제가 손도 나름 크고 코도 나름 있거든요, 코가.
어.
근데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실제 있습니다.
응.
코랑 비례한다던데 이지랄.
아니요, 잠깐.
예. 네.
그 말인즉슨 그 말을 풀이하면 <laughs> 알겠어요.
풀이하지 마세요. 씨발 다 아니까.
풀이하면 여러분 알아서 상상하시고. 자, 어쨌든 오늘은 저희가 필로우토크, 잠자리 후토크죠. 후토크. 해서는 안 되는 요런 것들은 본인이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더라도 절대로 입 밖으로는 꺼내지 마세요. 입 밖으로 꺼내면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또 행동이기 때문에 예, 그 잠자리에서는 몸의 대화로 끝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